아, 해적 섬.
어? 어? 여기 배가 두 대가 있는데?
어?
배, 배, 배가 두 대가 있어.
실까 마스터?
저 유전데?
유저다. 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불 꺼.
기도비니, 기도비니.
등화관제.
됐다, 유저, 유저. 두 대요, 두 대, 두 대, 두 대요.
포탄 장전. 포탄 장전.
좌측으로 한 이십 도 돕시다, 이십 도.
오케이, 좌측으로 이십 도.
그리고 전부 다 우, 우현 쪽 맞추세요. 우현에서 사격합니다. 보이죠, 지금? 새끼들 지금 털고 있네.
중앙도 정렬, 중앙도 정렬. 속도 최대한 빨리 가야 돼.
우리 쏜다. 유저 이거
속도 최대한 빨리 가야 돼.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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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이거 지금 유저가 쏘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유저가 쏘는 거 치고 너무 잘 쏘는데? 나이스 샷.
난 밑에서 수리하고 있을게.
오케이.
아니야, 해적이야. 다 해적이야, 지금.
아, 다 해적이라고?
네.
아, 그렇네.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좌측으로 좀 틀어야 될 것 같아요. 각이 안 나와. 어, 각이 안 나와.
속도가 안 난다. 중앙도 정렬, 중앙도 정렬부터 해.
유저인 것 같은데?
곧 전부 다 우측으로. Anchoring 준비.
한 칸 내려요?
예, 지금 내려줘요.
오케이, 내려.
돛 전부 다 우측, 돛 전부 다 우측. 내리자마자 풀어야 돼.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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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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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앵커 다시 올릴게요.
우리 섬만 찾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혹시 여기 그 배 자리 남는 데 있어요?
아니, 없어. 지금 없습니다.
돛 모두 우측으로.
뭐랄까 너무 <laughs> 심하게 말한 것 같은데. 지금 전투 중이라 가지고 아마
우측 주의, 우측 주의.
주고, 주고, 주고. 충각할까, 충각?
네, 충각하려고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오케이, 순풍. 최고 속도.
봐봐. 움직임이 에이아이가 아니야. 안에서.
상진이 가야겠다.
들어간다. 우리 지금 순풍 받았어.
충각을 준비해라.
봐봐, 봐봐, 봐봐. 유저잖아, 유저. 사람이잖아, 사람.
어, 나이스, 나이스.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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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 각도가 안 돼, 각도가 안 돼. 저격총 꺼내, 저격총.
앵카 꺼냈어. 앵카 걸렸어, 앵카 걸렸어. 앵카 내려요, 앵카 내려. 아니, 그거 풀면 어떡해.
안 돼.
아, 한 번 풀렸네. 아.
다시 쏴.
다 좌측으로.
거의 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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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앵카 내려, 앵카 한 번 더 내려줘요.
레이더 멈췄어요, 도전.
앵카 내려, 앵카 내려. 지금 내리고 좌측, 그, 포대 잡아요. 좌측 포대 잡아요, 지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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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좌측 포대, 좌측 포대.
앵카 내렸어? 오케이. 온다. 좌측 포대, 쏴.
맨 앞에 있는 거 쏘지 마요.
앵카 풀어줘요. 앵카 풀어줘요. 나머지 분 한 분.
앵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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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카. 우리 맞는다.
됐다.
후반다, 후반다.
걸었어요?
돛대 부러뜨렸어. 저 새끼 돛대 나갔다.
피니, 피니. 아, 뭐야, 우리도 나갔어.
괜찮아.
오, 불 붙었어.
이제 그냥 존나게 쏘면 돼. 앵커 내려, 앵커 내려. 앵커 내리고 우연으로 돌려줘요.
네, 지금 돌리고 있어.
돛대 세운다.
대포, 대포 준비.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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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하나 잡았어.
앵커 올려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탑승해, 탑승해. 대포로 쏴줄게.
합성하자고요?
예, 탑승해서 보물 뺏어야지. 시미탄이 잠깐 나와봐요.
오케이.
타요.
I'm ready, sir.
나, 나 가는 중이야, 나.
파이어.
업어주세요.
아니, 넘어갔어.
어?
여기 앵커 내, 앵커, 앵커 내려야 돼요, 여기.
형님, 이거, 이거 좀 풀어줄래요?
소영이 올라타서 앵커 내려요.
내렸어.
내가 일단 배 수리하고 있을게.
오케이.
새끼들 머리가 아깝다.
어! Ancient shed.
나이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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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이거 나 혼자서 못해.
저 끌어주세요. 저 끌어주세요.
끌고 싶은데 님들 앞으로 와야 돼요.
Ancient chest가 두 개.
두 개. <laughs> 좋다.
아, 방금 해전 개 좋았다, 인정?
인정.
인정. 영상 남겨놨죠?
네.
오케이. 아, 돛대를 또 누가 다 부러뜨렸으면 바로 전문? 월급 좀 인상 좀 해주십시오.
와, 저 함포
어, 얘네 올라간다. 얘네 올라간다. 얘네 올라간다.
<gasps> 돛대 올라왔어.
얘네 올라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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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잡았어.
하나, 하나, 하나 컷.
아, 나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두 개 컷.
두 개 컷. 호빌님 살려.
나이스 나이스.
이걸 다
돛대 수리하고 뗍시다. 뗍시다. 예.
이 맛에 해줘야지.
알.
얼.